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 안에서 편안하십니까? 저는 서울에서 한 주간 또 바쁘게 지내다가 부산에 한 주일 만에 또 내려와서 처가집에서 지내면서 하나님 말씀 공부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장인 장모님이 돌아가셔서 조금 집안이 썰렁하고 좀 배경이 촌스럽더라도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는 부잣집도 있고 가난한 집도 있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오늘 꿀송이보약큐티 2024년 드디어 3월 달로 들어왔네요. 3월 1일 3일절에 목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4장에서 6장 말씀입니다. 이 역사서의 말씀들은 그 실제로 일어났던 역사를 기록한 이스라엘의 그런 역사서이기 때문에 참 말씀을 읽기도 쉽고 나누고 싶은 구절들도 말씀들도 교훈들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4장에서 6장까지도 참 다 많이 나눌 말씀들이 있지만은 오늘은 기생 라합에 대해서 그 아름다운 믿음에 대해서 꼭 좀 나누고 싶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미스테리, 한마디로 어떻게 저분이 어떻게 예수를 믿었지? <laughs> 이렇게 참 예수를 안 믿게 생겼는데도 믿는 사람이 있고, 어떤 분은 되게 참 착실하고 착하고 좋으신 분 같은데 이상하게 예수님을 안 믿어요. 예, 그러니까 믿음이란 것은 우리가 어떻게 쉽게 정의를 참 하기가 힘든 신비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학벌 있고 굉장히 많이 배우고 아주 똑똑한 그런 엘리트들이 하나님을 잘 믿는 게 아니라 부족하고 허점도 많고 가난하고 학벌도 부족하고 내세울 것이 없는 사람들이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참 충성되게 섬기는 것을 주변에서 수없이 우리는 목도를 합니다.
제 고향 벌교, 우리 목골부락, 우리 해정리 상고 목골부락은요, 제가 기억하기에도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교회 다니는 분이 가운데 그 기와집에 방권사님 한 분 계셨는데, 그 외에는 동네 사람들 아무도 교회를 안 다니고 신앙생활 안 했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제가 샘 우물 곁에 우리 집이 있었는데 샘가에 있는 우리 모센떡 아들 제가 목사가 됐고요. 또 거기에서 우리 김길배 목사님이 또 나오셨고요. 또 거기에서 또 송삼용 목사님이 <laughs> 나오셨고요. 우리 동네 쬐깐한 한 85 정도 되는 작은 마을에서도 세 분의 <laughs> 목사님들이 나왔다. 그래도 너무 내가 신기해요. 그리고 아주 시골 가난 못 사는 그런 데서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나와서 또 주를 전파하는 사람들이 나오고요. 참 지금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하죠. 예. 제가 몇 년 전에 마다가스카르에서 사역을 몇 년 동안 했었거든요. 코로나가 터져서 더 이상 못 들어가가지고 지금 이제 남아공에 있습니다만은, 그 마다가스카르에서 있을 때 제가 이제 책을 한 권 인상 깊게 읽었던 책이 시를 좋아하세요 라는 제목의 책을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그 작가가 베스트셀러 작가이고 사비나 미술관 관장인 이명옥 관장님이 쓰신 시를 좋아하세요 라는 책이었습니다. 제가 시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좀 감수성이 예민해가지고 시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제목에 끌려서 사서 읽었는데, 이 책을 읽어본 소감은 거기에도 저자에 대해서 자세히 책 표지, 안 표지에도 적혀 있었습니다만은 이 저자가 대단한 독서광이라는 사실, 독서광 사실 인상 깊게 다가왔어요. 제가 오늘 조금 목소리에 힘이 없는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새터럭같이 수많은 날을 살다 보면 목소리에 좀 힘이 떨어질 때도 있고 힘이 있을 때도 있고, 제가 서울에서 멀리서 여기 부산까지 그냥 하루 종일 차를 몰고 운전하고 이렇게 오고 그러니까 조금 이제 말하자면 몸이 체력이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목소리가 작으니까 좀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시를 좋아하세요라는 책을 쓰신 이명옥 관장님이라는 분이 그 자기에 대해서 적혀 있는데, 자기 집에는 웬만한 그 책방보다 더 많은 책들이 꽂혀 있대요. 그러니까 수만 권이 꽂혀 있겠죠. 와, 이 집은 이렇게 텅텅 비어 있잖아요. 근데 그냥 자기 집에는 수만 권의 책이 도서관처럼 있다고 하니까 와우, 얼마나 대단합니까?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책을 많이 읽으신 분은 성경을 또 읽게 해서 전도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마다가스카르에서 거기 책 뒤표지에 있는 그 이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냈어요. 뭐라고 보냈냐면, 저자가 쓰신 책을 읽고 참 많은 감동을 받았다. 근데 그렇게 감사를 한 다음에 그렇게 많은 책들을 읽으신 분이 왜 성경은 읽었다고 하는 말은 안 하는지 내가 그게 궁금해서 질문을 드린다. 예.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이 성경책인데 성경은 읽으셨는지 그게 궁금했어요. 나는 막 이분이 뭐 별의별 사람들의 책을 뭐 동서 고금의 책들을 다 읽었다고 하니까. 근데 이제 답장이 왔어요. 그 저자가 직접 답장을 해줬는데 뭐라고 하냐면, 자기 아는 친구가 교수인데, 대학 교수인데 그 교수님이 매일 성경 한 구절씩 자기한테 카톡으로 보내줘서 그 한 구절씩 보내준 그 성경, 그 카톡을 읽고 있대요. 아니, 동서고금의 그 많은 책들을 밑줄 그어가면서 읽는다는 양반이 영생의 보화가 담겨있는 성경책을 그렇게 열심으로 밑줄 쳐갖고 읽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엉뚱한 무슨 뭐 공자니 맹자니 무슨 아우렐리우스 무슨 명상록이니 막 그런 다른 것들은 그렇게 밑줄 쳐가면서 열심히 읽는다는데 어째서 성경은 자기가 그렇게 열심히 안 읽고 친구 교수가 보내준 한 구절씩 카톡으로 읽는데요. 야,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안타까워요.
여러분, 이렇게요, 하나님이 특별한 택한 백성으로 하나님이 성령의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이 참 생명의 지식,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그랬는데, 아무리 세상 책을 많이 읽는 박사라도요, 성경을 열심히 읽지 않으면 진짜 우주 또 구원, 영생의 근본 원리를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세상 지식과 달리 특별한 은혜가 필요한 영역이 바로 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네, 기독교 신앙이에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참 사랑하고 예수 믿는 분들이 얼마나 참 귀한지 모르겠어요. 천에 하나 만에 하나 하나님의 택함 받은 주의 백성들. 믿음은요, 아무나 쉽게 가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천한 직업을 가졌던 기생이었던 라합, 특히 그런 계통의 직업을 갖고 있으면 신앙생활 믿음이 든다는 건 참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그 기생 라합이 금보다 귀한 <coughs> 이 믿음을 갖게 됐을까요? 그녀는 자기가 하나님에 대해서 누가 전도했냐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알게 되냐 그러니까 소문으로 들었대요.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대요. 참, 하나님에 대한 어떤 들리는 소문을 듣고 그렇게 믿음이 생긴 거예요. 예? 어떤 소문을 들었냐? 하나님이 어떻게 애굽이라는 그 군사 대국에서 그 노예 생활하던 <coughs> 하나님의 백성들을 큰 기적으로 이끌어냈고 홍해에서 애굽 군대를 수장시켰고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인도하신 것과 요단강 저쪽 동편에서 아모리 족속의 두 왕 시혼과 옥을 쳐부수고 전멸시킨 일을 자기 귀로 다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의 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을 때 이 기생 라합이 그 이스라엘의 신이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 그분에 대한 믿음이 생겼다는 거죠.
그 이야기를 듣고 여리고성 백성들이 거의 다 소문이 이제 쫙 퍼졌을 거 아닙니까? 그 이스라엘이 우리 여리고를 쳐들어온다. 그래서 이제 여리고성 백성들의 마음이 그냥 완전히 녹아버렸고 정신을 잃을 정도로 정신이 없었고, 예. 그러면 그런 가운데 다른 자 여리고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놀랍고 무섭고 두렵기만 했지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는데, 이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이 섬기는 신이 상천하지의 유일한 참된 신이라고 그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자기가 숨겨주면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정말 정말 신비롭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이란 것이. 예? 아주 어디 시골 섬 어디 뭐 그런 데 가도 예수 믿는 분들이 딱 계시고요. 아주 막 세계적인 무슨 도시 뉴욕 뭐 서울 어디 세련돼 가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수두룩 빡죽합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합니까? 어떻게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니까 이렇게 성경 공부하는 유튜브도 꿀송이도 볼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해서 믿게 되셨는지 참 놀라워요. 이 기생 라합은 여호와에 관한 소문을 들었는데 믿음이 생겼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는 증거예요. 똑같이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렸는데 어떤 사람은 믿음이 생겨요. 어떤 사람은 안 생겨요. 더 나아가서 그녀는 여호와께서 이 땅을, 이 여리고성을, 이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 내가 아노라 하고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확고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여호수아 2장 9절에 그랬죠. 그 정탐꾼들 숨겨줄 때 그녀가 고백했던 말을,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 너희들의 신이 너희에게 주신 것을 내가 안다. 이 여인의 믿음 보면 신비하고 놀라워요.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영웅들이 등장하는 믿음의 전당에 여호수아 이름은 없는데, 여호수아서에 여호수아 이름은 언급이 안 돼 있는데 놀랍게도 이 여인의 이 라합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참, 믿음은 너무 신비한 거예요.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히브리서 11장 31절.
그 믿음의 영웅들이 등장하는 그 히브리서 11장에 이 기생 라합이 등장합니다. 예. 하나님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정탐꾼들을 영접해서 함께 멸망을 안 당했다. 그 이스라엘의 정탐꾼들만 잘 영접했는데도 하나님이 구해주셨잖아요, 라합은. 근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이 잘 영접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데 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지 않겠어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세요. 예수님만 따라가면 구원의 길이 있어요. 여호와의 소문을 그 당시에 어찌 기생 라합만 들었겠습니까? 여리고성 모든 사람들이 다 듣고 마음이 녹고 정신을 잃을 정도였어요. 그러나 듣고 믿음으로 화합한 사람은 기생 라합뿐이었다는 거죠. 멸망당할 이 세상, 이 여리고성 같은 이 세상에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어렴풋이 예수에 관한 소문을 다 들어 알고 있습니다. 교회당 간판도 보고 십자가도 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갖가지 핑계와 이유를 대면서 신앙생활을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유튜브 같이 성경 공부하는 분들 가운데는 참 기생 라합처럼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모시고 일편단심 예수님 그렇게 사랑하고 주를 섬기는 분들이 계세요. 얼마나 복된 분들인지 모르겠어요. 여리고성처럼 이 세상은 멸망합니다. 그때 심판의 날 구원받을 자들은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 그 창문에다가 빨간 줄 매달라라고 그랬잖아요. 우리의 마음의 창문에 십자가의 붉은 줄을 매달라. 예수의 십자가 보혈을 믿어요. 우리 마음속에 주의 십자가가 있는 한 결코 우리는 망하지 않습니다. 예. 오늘 같이 성경 공부하신 여러분들이 아따 목사님 오늘은 그거 뭐 우리가 다 아는 그 평범한 이야기 하시네요. 예, 평범한 이야기 합니다. 예. 우리가 뭐 심오한 이야기를 할 때도 있겠지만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평범한 이 믿음에 관한 이야기라도 너무 이건 소중한 것이에요. 예. 이건 금덩어리보다 더 소중한 것이 우리의 믿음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는 하고 하고 또 하고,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이 기독교가 참말인가 어딘가 헷갈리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단 한 영혼이라도 아, 주님을 기생 라합처럼 붙잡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서 구원에 이른다면 이 성경 공부가 여러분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예수님을 꼭 우리도 기생 라합처럼 우리 주님을, 우리 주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따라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 여호수아서를 읽으면서 이 신비로운 믿음을 가졌던 이 기생 라합을 생각합니다. 그녀는 이 믿음을 갖기 전에 아버지 어떤 전도자가 와서 전도한 것도 아니고 같이 예배를 한 번도 드린 적이 없을 것 같은데 어쩌면 이렇게 아름다운 믿음을 갖고 있는지. 아버지, 역시 영혼 구원 이 전도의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않고 전도자로서 끝까지 어디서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 이름 증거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이 여리고성에 멸망할 이 도성이 세상에 살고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아버지 오늘도 하루 살아갈 때 은혜 베풀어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민족을 일제의 치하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해방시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 예수 믿는 자들이 많은 우리 대한민국 됨을 감사합니다. 교회가 강해지게 하시고 또 자식 때문에 심히 고통하고 고민하는 부모님들 계시면 주님 이 시간에 이 성경 공부하는 분들 가운데 그런 분이 계시면 그 가정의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가 우리의 하늘의 아버지가 되시니 이 땅 위에 있는 부모들의 그 애타는 마음을, 그 기도를 외면하지 마시고 응답하시고 자녀들의 영적인 문제, 자녀들의 앞길의 문제, 자녀들의 혼인의 문제, 자녀들의 건강 문제, 성격 문제, 모든 질병들을 고쳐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